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로드입니다. 아, 오늘은 아까 좀 잠깐 아저씨들하고 같이 해봤는데 아저씨들이 어, 지금 막 나오듯이 혼자 하면 너는 절대 못 깬다 이거. 어, 약간 그렇게 약간 도발이 왔기 때문에 방송 보심도 그렇고, 그래서 어, 제가 어, 안 죽고 버티는 걸 지금, 지금부터 혼자 솔플로 해서 어려움 해가지고 버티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세계 어, 어려움 버티자. 예. 알세 뭐 다 체크 허용 안하고 됐죠. 갑니다. 아, 한 시간 어, 버티도록 할게요. 과연 누구 말이 맞을지 갑니다. 한 시간 아홉 시에 어차피 이제, 왜냐면 더 하고 더 오래 하고 싶어도 아홉 시에 지금 또 대회기 때문에 어, 대주기 때문에 바쁘거든요. 씨, 씨, 밖에 없냐? 어씨, 씨, 아, 이거 없고 아무것도 없어. <laughs> 잠깐만, 이거 왜, 왜 아무것도 없지? <laughs> 아, 당황하지 말고 하나씩 하나씩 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아, 오늘, 오늘, 돈, 오늘 월세 벌자. 오늘 월세 벌자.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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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어, 씨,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이거 어떡해, 어떡해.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와, 와, 올라가죠. 어, 됐어. 아, 침착하게. 당하지 말고, 침착하게. 예. <laughs> 아유, 방송용, 방송용. 침착하게 하나씩. 일단 이거 좀 넓, 넓히는 게 중요하겠다.
벌써 한 방 맞았죠.
<laughs>
푸키푸키.
아, 저 풀, 풀, 풀떼기, 풀떼기 없어, 여기. 오지 마, 이 새끼야. 아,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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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이 참, 주차부터 만들어야 되나? 아, 잠깐만, 이씨. 아이씨, 그러지 마, 이 새끼야. 아, 잠깐만. 아이씨, 어휴, 잠깐만. 아, 이제 죽창부터 만들어야 되나? 어, 잠깐만. 안 날라가냐? 안 날려, 이거. 어, 잠깐만. 이거 풀, 풀, 풀떼기. 아, 일단은 물망치. 이것도 만들고.
씨, 씨, 씨. 어, 야, 어, 야, 그거 없다. 나, 씨, 야, 어. 판자, 판자, 판자. 아, 갈고리 제가 버렸어요. <laughs> 아, 지금, 지금 몇 분 지났지? 어. 아, 근데 오크통 안 나오냐? 아, 오, 이 분밖에 안 지났어요? 아니, 이거 뭐지, 이거? 아, 다 주웠어, 주웠어요. 이제 필요한 게, 일단 나무창부터. 판자 먹으면 되죠. 저는 저, 절 무시했죠. 또 다칩니다. 판자, 판자, 판자 다섯 개. 에? 나무창 만들면 안 돼요? 아, 그래요? Understand? 일단은, 바로 일단은, 넓혀 넣어, 넓혀 놓고. 들어간다. 씹어 먹어라, 그래. 나무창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만들고 어떻게 버텨, 이거? 저 오크통, 오크통. 아, 저 오크통 먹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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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무조건 먹어야 돼. 아, 잠깐만. 아이씨. 아, 저거 먹어야 돼. 아, 먹어야 돼, 저거. 저거 핵심이야. 아이씨. 아, 먹어야 되는데, 씨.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우선은, 그런. 어, 왜, 왜, 왜 떨어졌지? 어디 있어? 어? 어디였지? 아, 여기 있구나. 왜 떨어졌지? 아, 그러면 우선,
이게 게임 전문 스트리머 실력입니다.
어, 일단은, 저거, 저거, 저거. 정수기부터. 플라스틱이랑 판자. 판자가 중요하네. 오, 왔다! 아, 잠깐만.
어? 아이씨, 아 잠깐만. 아 이거 아니지. 어! 이게 어! 아이씨. 아, 큰일 났네. 아, 잠깐만. 와, 이거 어이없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지금 내가 만약에 판자, 판자, 판자 먹어야 돼. 아니다, 버틸 수 있습니다. 버틸 수 있습니다.
죽음의 비지엠이 흘러나온다.
어, 왜 안 먹어줘? 초반 빌드가 꼬여서 그래요, 이거. 이거 초반 빌드가 꼬여서 그래. 똥 가면 우, 우리 거 있어. 어, 잠깐만. 이거 내 거지, 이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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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자, 죽지 않아, 죽지 않아요. 티 안 나면, 티 안 나게 하면 돼. 아, 어째 한번 물어 뜯으면 얘 쉬러 가더라고. 어. <laughs> 어이, 왜 치우게 앞으로. 어우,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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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자, 여기서 정수기 하나 만들고. 아씨, 이거 필요하죠. 아, 이거 어디 만들어야 되지? 여기다 만들고, 또, 아씨, 컵도 만들어. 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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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컵. 어? 아, 플라스틱이 없어, 씨. 플라스틱 없는데? 배고프니까 수박 먹어, 수박 먹어. 와라웨로 수박 먹어, 수박 먹어. 아, 수박 먹고. 아, 물이, 물이 알차구만. 아, 수박 좋아, 수박 좋아. 오, 그또! 오, 그또! 제발! 아이씨! 아, 정액씨. 아, 왔다, 왔다. 이거, 이거 좋아.
아, 왜, 아, 왜, 뭐지, 이거? 아, 맞다. 됐다, 씨. 아, 맞다, 이거. 근데 이거, 플라스틱 하나 더 먹어야 되는데. 맞다. 오케이. 일단 플라스틱. 그리고, 여기밖에 없지, 공간이. 아, 잠깐만. 플라스틱 더 먹어야 되는데. 플라스틱, 이거 뭐지, 이건? 씨앗. 오케이. 물은 뜯어, 물어, 물어 뜯어, 물어 뜯어. 근데. 아, 그릴, 그래, 저 판자 여섯 개. 아, 그만합니다. 저, 씨. 만만히 보지 마시죠. 저 게이머입니다. 방송하는 사람이에요. <clears throat> 오케이. 아, 뭘 바빠요. 아, 봤죠? 이건 합니다. 이 정도는 합니다. 어, 야, 지금 떨어질 뻔했다. 어, 야, 이거. 없냐? 왜 아무것도 없어? 망망대. 뭐 아무것도 없어, 이거.
십 분 컷 섬들려서 실패다. 가로장 캠이 물 식량 가려요. 캠 위치 조정 중.
아, 캡 위치요? 아, 짜. 이거 지금, 이거 지금 중간에 스탑이 안 되잖아요.
아, 나 스탑 되는구나. 어, 캐비치, 캐비치. 어, 캐비치 가려야 되죠. 어. 아, 캐비치가 이게 방해돼서 어디로 옮기지? 일로 옮기면 되나? 일로 옮길까요? 일로 옮길게요. 아유, 후원 감사합니다. 어. 됐죠? 아, 씨. 고, 이제 고, 잠깐만. 그릴이? 그릴에서 네? 먹을 거 어딨냐? 피자밖에 없어. 아, 감자, 감자, 감자. 감자 넣고, 어, 감자, 감자 굽고, 어, 담수 채우고, 마시고, 바닷물 채우고, 만들고. 아, 잠깐. 아, 죽창 만들어야 되나, 이거? 아, 이, 쎄, 이거. 아, 이거 지금 어쩌지도 못하고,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아직 공간 여유 있어. 아, 이거, 야, 마, 아, 잠깐만. 야, 야, 마. 아, 잠깐만, 이거 먹었어야 되는데. 아직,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요. 아, 창 만들어야 돼요? 아, 아, 그, 저희 꽃밭도 만들어야 되는데. 그 밭. 판자, 아, 판자가 필요, 판자가 지금 핵심이네. 어, 이거 안, 안 집히지? 아, 야, 에, 에, 야! 야, 이씨! 아, 씨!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진짜. 와! 와, 양아치네. 와! 그 사람이 그러면 안 돼요. 아이씨. 아, 와. 와, 씨. 어, 나쁜 사람이네. 와, 씨. 어. 그, 그러면 안 돼요, 사람이 진짜. 맞아, 판자 여섯 개. 판자. 와, 씨. 아, 이렇게 안 누릅니다, 이제. 이제 그런 거 안 눌러요. 안 속습니다. 어, 플라스틱만 자꾸 들어오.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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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짜증나네. 아. 뭐 하나 또 물어 뜯는데, 이거? 이쪽. 됐어, 됐어. 이 팔이 왜 이리 많지? 입, 입 가지고 뭐 하더라? 판자가 없다, 판자가. 판자만 먹으면 될 것 같은데. 판자 먹으면 안 돼, 판자가 없어. 아, 저 무시한 거 지금, 어? 저 지금 벌써 몇 분째야? 어? 벌써 십오 분 넘었습니다. 어? 생존하, 야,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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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아, 근데 밥, 밥 어딨지? 아, 낚싯대, 낚싯대, 낚싯대. 낚싯대, 낚싯대. 낚싯대 어딨냐, 낚싯대. 낚싯대 어딨어? 어, 낚싯대. 어이씨, 로프. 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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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자. 아, 판자. <laughs> 잠깐만. 판자, 판자, 씨. 판자. 아, 저 판자. 오, 그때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된다. 아, 잠깐만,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된다. 이거 핵심, 이거 못 먹으면 게임 끝, 게임 터진다, 게임 터진다. 그렇지, 먹었다, 먹었다. 판자. 아이씨, 판자 하나밖에 안 돌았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라스트, 라스트, 하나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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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자 하나만 더. 됐다. 아. 고기 낚여, 이거?
오, 하이요.
어, 거기, 거기 물린 거야? 거기, 거기, 거기 물린 건가, 방금? 아닌가? 낚았어요? 아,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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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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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해, 그만해. 아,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야, 씨, 어쩔 수 없다. 일단 센 거 먹, 센 거라도 먹자, 씨. 어, 야, 판자 없는데? 아, 근데 살아야지.
아씨. 아, 잠깐만 있어봐요, 이거. 어, 야. 고기, 고기 잡았는데, 고기, 고기 잡, 고기 잡았어요. 고기가. 병어 넣고, 불 지피고. 굴러간다. 이거 굴러간다, 굴러간다, 굴러간다. 어, 자, 저, 어, 아, 진짜, 어, 하나도 못 먹었지? 아, 먹었고, 저기, 저기, 저기 해야 되는데. 물 봐. 판자, 판자, 판자. 아, 이게 지금 판자가 핵심이네. 판자만 있으면 다 되네. 이게. 아, 이 새끼 또 언제 왔대? 아, 진짜, 씨. 아, 뭐야, 아, 낚싯대. 아, 이거, 이거잖아. 됐어, 됐어. 판자 만들었고. 아, 판자 하나 더, 판자. 아우. 아우씨. 아우씨. 오, 이거, 이거, 이거 먹자. 오케이. 판자 들어왔고. 이거. 작물밭 어디지? 어. 이게, 다시 있죠? 박스야. 와터멜론. 이거 안 돼? 이거 씨앗이 왜 안 심어져요, 이거? 어, 이거 씨앗이 왜 안 돼? 이거 되는 거 아니었어요? 어?
아, 이거 안 돼요? 아, 큰 데도 해야 돼? 아이, 뭐, 개똥 같은 게임이. 고기 없나? 낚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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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 낚시, 낚시, 낚시하면 돼요. 하면 돼. 낚시 좀 넉넉하게 해놓자, 이번에. 이번에 아, 좀 먹어야 되는데. 아유, 고기, 고기 구우면 되죠. 고기, 고기 뭐 잡히는데. 아, 식도 왔나? 아, 담수 필요하다고? 저 이쪽 깨지면 안 되잖아. 이쪽, 이쪽 깨지면 날아가는 거 아닌가? 야, 이씨. 아! 아! 아, 이씨. 아, 잠깐만. 아, 내, 아, 내 물고기. 아, 씨. 아, 내 고기. 아, 내 고기. 아, 내 고기. 아, 진짜 창, 작살 만들어야 되네, 이거. 야, 뭐, 참, 아, 씨. 아. <laughs> 씨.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언제 커, 이거. 아, 잠깐만. 어, 잠깐만.
상어 열이란다 잘한다 카상어.
아, 야, 생으로 먹어, 생으로 먹자. 생으로 먹어, 생으로 먹어. 생거 먹어도 돼. 안 죽어, 안 죽어. 야! 가야 된다. 저, 저 먹고 와야 된다, 먹고 와야 된다. 마지막 희망이다. 먹고 와야 된다. 이거 올라가는 길 없냐, 여기? 어, 올라가는 길 없다! 올라, 올라왔다, 올라왔다. 아, 뭐, 꽃, 꽃, 꽃밖에 없어. 먹을 거 없네. 열매 아닌가? 열매 아니에요, 이거? 뭔가 아닌가? 없어! 뭐야, 이거? 어, 뭐야, 뭐, 뭐, 뭐 파인애플 같은 거 왔는데?
어, 근데 내 배 어디 갔냐? 어, 뗏목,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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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뗏목 저기 있다. 뗏목 저기 있어요. 이거 왜 좀 빨리 가는 거 없나? 빨리 가는 게 없나? 이십오 분, 이십오 분, 이십오 분. 어, 뭐, 뭐 없나? 뭐 없나? 먹을 거? 아, 저 오크통, 오크통. 오크통에서 뭐, 먹을, 마실 거 나오면 돼. 꽃 먹을 수 있어요? 아, <laughs> 아, 이게 이십오 분. 아, 씨. 아, 죽창 사, 죽상 만들었어야 됐어. 아. 자, 이렇게 해서 첫트, 첫트 실패. 인정. 첫트 실패. 여기까지입니다.